자동차 럭셔리의 세계가 끊임없이 진화하는 가운데 콘셉트 또는 커스텀 제작된 럭셔리 더블 데커 모터홈만큼 혁신의 경계를 넘나드는 창조물은 없습니다. 이동성과 편안함 중 어느 하나도 포기하지 않는 사람들을 위해 설계된 이 놀라운 차량은 여행의 의미를 완전히 새롭게 정의합니다. 첨단 기술, 최고급 인테리어, 그리고 5성급 스위트룸의 품격을 모두 갖춘 이 작품은 바퀴 위의 걸작이자 힘과 기술, 세련미가 완벽히 융합된 상징입니다. 처음 마주하는 외관부터 시선을 압도합니다. 미래형 공기역학 디자인의 날카로운 LED 라이트 스트립과 반짝이는 크롬 장식이 빛을 받아 화려하게 반사됩니다. 흰색과 금색의 조화로운 컬러는 우아함을 더하며 파노라마 front windshield는 도로를 완벽히 조망하게 해줍니다. 이 차량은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니라 미래적 아름다움과 강인함이 공존하는 하나의 예술 작품입니다. 실내로 들어서면 정교하게 완성된 럭셔리 공간이 펼쳐집니다. 두 층으로 구성된 넓은 구조는 모터홈이라기보다 고급 주택에 더 가깝습니다. 1층의 거실에는 최고급 가죽 리클라이너, 은은한 LED 조명, 대리석 바닥이 어우러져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모든 구석에는 첨단 기술이 숨겨져 있으며 음성 명령으로 조명을 제어하거나 자동 온도 조절 시스템으로 개인 맞춤형 쾌적함을 제공합니다. 이 모터홈의 중심에는 주방이 있습니다. 이동 중에도 완벽한 요리를 즐길 수 있도록 설계된 이 공간은 세련된 조리대, 인덕션 스토브, 스마트 냉장고, 그리고 고급스러운 수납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부드러운 골드 조명이 주방 전체를 감싸며 기능성과 미학을 완벽히 결합한 디자인을 보여줍니다. 창밖의 풍경을 바라보며 요리하는 경험은 여행을 하나의 라이프 스타일로 바꿔줍니다. 주방 옆에는 우아한 다이닝 공간이 있습니다. 유리 식탁과 디자이너 의자가 조화를 이루며 따뜻한 조명은 아늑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만들어냅니다. 아침에 커피 한 잔부터 별빛 아래의 저녁 식사까지 이곳은 모든 식사를 특별한 순간으로 바꿔줍니다. 그리고 이 모터홈의 욕실은 편안함의 수준을 한층 끌어올립니다. 일반적인 RV 욕실과 달리 이곳은 세련된 예술 공간에 가깝습니다. 유리로 둘러싸인 레인 샤워기, 조명 내장 스마트 거울, 자동 온도 조절 시스템이 완비되어 있습니다. 대리석과 크롬, 그리고 은은한 조명의 조합은 고급 호텔 스위트룸 못지않은 품격을 자랑합니다. 사소한 공간조차도 완벽하게 설계된 진정한 럭셔리의 상징입니다. 나선형 계단을 따라 올라가면 2층 라운지가 기다립니다. 이곳은 엔터테인먼트와 휴식을 위해 설계된 공간으로 넓은 창을 통해 탁 트인 풍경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부드러운 소파, 서라운드 사운드 시스템, 그리고 별빛을 형상화한 천장 조명이 어우러져 영화 같은 분위기를 완성합니다. 2층 뒤편에는 마스터 침실이 자리합니다. 킹사이즈 침대는 목재 패널과 골드 체인 스타일의 장식으로 둘러싸여 있으며 대형 창문을 통해 들어오는 자연광이 평화로운 분위기를 만듭니다.
숨겨진 수납 공간과 은은한 조명은 고요하면서도 품격 있는 휴식처를 제공합니다. 모든 기능은 최첨단 기술로 제어됩니다. 디지털 대시보드를 통해 서스펜션, 조명, 보안 시스템을 완벽히 관리할 수 있으며 지붕의 태양광 패널은 친환경 에너지를 제공합니다. 내장형 발전기와 실시간 안전 시스템은 장거리 여행에서도 완전한 독립과 안정성을 보장합니다. 이 콘셉트 더블 데커 모터홈의 모든 부분은 상상력을 현실로 바꾼 결과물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럭셔리가 아니라 자유의 상징입니다. 집의 안락함을 잃지 않고 세상을 여행할 수 있는 자유 그 자체입니다. 해가 저물고 LED 조명이 켜질 때 이 모터홈은 바퀴 달린 궁전으로 변합니다. 그것은 야망과 예술의 결정체이자 기술이 감성에 봉사하는 미래의 럭셔리 여행을 대표합니다.